여러분, 전통 금융의 상징과도 같은 곳이 암호화폐에 무려 1,600억 원을 투자했다면 믿으시겠어요? 네, 바로 하버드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역사적인 베팅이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 그 속을 시원하게 파헤쳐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무려 400년 역사를 가진 세계 최고의 금융머리들이 모인 곳이잖아요, 하버드가. 그런 하버드가 지금 어디에 돈을 쏟아붓고 있을까요?
정답은 아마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바로 비트코인 ETF입니다. 와, 이게 그냥 한번 사볼까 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건 말 그대로 금융계의 거대한 지각 변동을 예고하는 아주 의미심장한 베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예상 밖의 선택이죠. 에이, 설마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게 그냥 떠도는 소문이 아니라는 게 중요합니다. 저희가 어떻게 이 사실을 알게 됐는지 그 근거를 바로 보여드릴게요. 공식 문서에 딱 나와 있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이 정보의 출처는 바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그러니까 SEC의 공시자료입니다. 코인텔레그래프 같은 전문 매체들도 다 이걸 보고 보도했고요. 지난 6월 말 기준으로 딱 찍힌 자료니까 이건 몇 빼도 박도 못하는 팩트인 거죠. 덕분에 우리가 하버드의 포트폴리오를 살짝 엿볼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재밌어집니다. 도대체 하버드가 뭘 얼마나 그리고 어떻게 샀는지 그 규모랑 방식을 아주 구체적으로 뜯어보겠습니다.
그 전에 비트코인 ETF가 뭔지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뭐 아시는 분들도 많겠지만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비트코인이라는 디지털 동전을 직접 사서 막 지갑에 보관하고 이런 복잡한 거 할 필요 없이요. 그냥 비트코인으로 꽉꽉 채워진 안전한 금고에 주식을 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훨씬 간단하죠?
자, 금액을 보세요. 무려 1,600억 원입니다. 달러로는 약 1억 2천만 달러. 감이 잘 안 오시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 웬만한 중견기업 하나를 통째로 살 수 있는 돈이에요. 이 어마어마한 돈을 단 하나의 자산, 바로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에 쏟아부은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1,600억 원, 정말 입이 떡 벌어지는 금액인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나옵니다. 그래서 이 돈이 하버드의 전체 자산에서 얼마나 되는데? 뭐 푼돈으로 그냥 한번 사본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과연 그럴까요? 자, 포트폴리오 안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위상을 한번 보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푼돈이 아니었습니다. 한번 찔러보는 그런 실험적인 투자도 아니었고요. 놀라지 마세요. 이 비트코인 ETF 투자는요, 하버드의 전체 투자 포트폴리오에서 무려 5번째로 큰 규모입니다. 5위예요, 5위.
자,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다른 투자랑 비교해보면 확 와닿으실 겁니다. 보세요. 우리가 매일 쓰는 구글 있죠? 그 구글의 모 회사 주식에도 투자를 했는데 그게 한 40억 원 정도예요. 그런데 비트코인 ETF에는 1,600억 원입니다. 구글보다 몇십 배나 더 많은 돈을 비트코인 ETF 하나에 투자한 거예요. 이건 정말 의미가 크다고밖에 할 수 없죠.
그리고 이런 결정을 내린 주체가 누구냐? 바로 하버드 대학 기금입니다. 여기가 어떤 곳이냐면요. 총 운용 자산이 74조 원, 연평균 수익률이 10%에 달하는 그냥 미국 1위, 세계 최고 수준의 기금이에요. 한마디로 돈 굴리는 데는 도 같은 선수들이라는 거죠. 그런 선수들이 이런 결정을 내렸다? 이건 그냥 지나칠 일 아닌 겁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고 또 어떻게 보면 가장 보수적이라고 할 수 있는 투자자가 이런 파격적인 행보를 보였다. 과연 시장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이건 어떤 신호탄이 될 수 있을까요?
역시나 시장은 바로 반응했습니다. 코인데스크 같은 주요 매체에서는 이걸 어떻게 분석했냐면, 이건 전통 투자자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비트코인 ETF 시장에 들어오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다라고 본 거죠. 다른 금융기관들한테 이제 너희도 들어와도 돼 하는 일종의 청신호를 보냈다고 해석하는 겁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소위 스마트머니가 드디어 시장에 들어왔다는 거죠. 하버드 같은 정보력과 분석력이 가장 뛰어난 투자자들이 움직였다는 건요. 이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이 이제는 무시할 수 없는 하나의 공식적인 투자 자산으로 인정받았다는 뜻이나 마찬가지예요.
자, 지금까지 하버드의 놀라운 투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볼 시간입니다. 그래서 다음은 뭘까요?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하버드라는 최고의 전통기관이 움직였습니다. 둘째, 그 대상은 비트코인 ETF라는 아주 현대적인 디지털 자산이었죠. 셋째, 방식도 블랙록이라는 주류 금융사의 상품을 통했습니다. 이 모든 게 합쳐져서 뭘 의미하느냐? 바로 전통금융과 디지털 금융의 벽이 완전히 허물어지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는 거죠. 우리는 지금 그 역사적인 순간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과연 다른 주요 기관들도 하버드의 뒤를 따를까요? 하버드의 이 선택이 그냥 특이한 하나의 사례로 끝날까요? 아니면 거대한 기관 투자라는 쓰나미를 몰고 올 첫 번째 도미노가 쓰러진 걸까요? 앞으로의 시장을 지켜보는 아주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